地上最強の強さを拝ませていくぜ。
사연방 한번 갈겨보자. 오늘 영상은 신캐릭터 초사이언 쓰리 오천크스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성능 한번 보고 갈게요. 일단 특수기가 변신 전이랑 변신 후가 다르거든요. 변신 전엔 체력 회복이지만 변신 후에는 기력 회복, 기력 회복으로 바뀌고요. 일, 변신 전 메인 능력은 초사이언 쓰리로 변신을 하면서 기력 오십 회복이 있고요. 사용 조건이 오 카운트인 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 고유 능력은 직접 배틀에 나설 때마다 등장 시마다 적에게 입히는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가 있고요. 타격 아츠에 필요한 기력 오 감소. 그 다음 타사격 아츠 적중 시마다 적의 기력 감소랑 적이 받는 타격 피해 증가가 있는데, 이게 맨 처음에는 되게 좋아 보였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츠를 연속으로 박지 않는 이상은 되게 의미 없는 능력이거든요. 기본적인 이제 아츠 콤보를 하면은 적도 이제 맞을 때마다 기력이 회복이 돼가지고 기력 회복 속도가 좀 빠른 캐릭터한테는 되게 의미 없는 능력이에요, 이거는. 변신 후 메인 능력이 정말 좋거든요. 변신 후 메인 능력이 타격 아츠 카드 한 장 드로우하면서 아츠 카드 속도, 속도가 일 단계 증가를 하는데, 그러면은 진짜 운 좋으면 막 두 장씩 이렇게 드로우가 될 수가 있어요. 메-, 메인 능력을 키면은. 그리고 적에게 받는 피해가 감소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일 카운트마다 체력 조금씩 회복하는 거, 이것도 솔직히 의미 없죠. 그리고 변신 후의 고유 능력이 변신이 끝날 때까지 적에게 입히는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 해제 불가. 그리고 타격, 사격 아츠에 필요한 기력 감소 해제 불가고요. 이 두 번째 변신 후의 고유 능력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두 번째 변신 후 고유 능력은 커버 체인지가 생기는데 받는 피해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요. 커버 체인지 사용 시. 그리고 커버 체인지 성공을 하면은 적에게 입히는 타격 피해 이십오 퍼센트 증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타격, 사격 아츠 적중 시마다 기력 감소, 이거는 뭐 똑같고요. 일단 이 상태에서 한번 피브이피를 한번 가볼게요. 이번 상대는 아그게보고요. 아, 프리저 군덱이구나. 이거는 맞아줘도 되죠.
합체 무시 한번 가주고요. 바로 변신할게요 이거. 나이스. 아, 조금 늦게 친다는 게 바로 들어가 버렸네. 여기서 뭐 라이징만 아니면 돼요. 야, 진짜 많이 달긴 한다 합계가. 어? 어, 괜찮죠? 순간 쫄았어. <laughs> 순간 개 쫄았어 방금.
この俺の強さにちびるなよ。
좋고요. 이건 바로 라이징 갈게요.
お前はおしまいだ。
오천크스가 이제 프리저군으로 나오면은 좋은 게 이제 풀투 견제할 캐릭터가 합전에 생겨버려가지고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もう少し真剣にやって。
괜춘. 나이스. 아! 잠깐. <laughs> 안 좋네요 이건. 어, 여기서는 얘로 맞죠 그냥. 할 만큼 다 했으니까. 이제 상대는 분명히 메인 능력 키면서 간 보겠죠 이제. 나이스. 어, 아, 순간 렉이 좀 걸렸어요 방금. 필살기 들고 있으니까 저렇게 간 보는 거겠죠. 아, 특수기였구나.
좋고. 오늘 이번에는 간만에 합전덱이 나왔네요. 이거는 음, 이게 오천크스가 그 뭐라 해야 되냐, 이게 유리, 유리야, 유리. <laughs> 딜은 미친듯이 센데요. 이거 봐. 야, 원콤 났잖아. 타격 두 개? 타격 두 개랑? <laughs> 이게 뭐야. 사격 한 방에 변신오반이 죽어버렸어. 나이스. 아, 이거 피했다. 이거는 뭐 나쁘지 않죠? 죽어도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오천크스 리뷰한다고 했는데 오천크스 내밀 순 없잖아. 어, 이거 막았으면은 뭐 끝났죠. <laughs> 이거 공격 안 할게요. 미안하니까. 어, 이거 들어오다 죽어. <laughs> 오크로 한번 패볼게요, 이거.
地球最強の強さを拝ませていくぜ。
사연방 한번 갈겨보자. 이거 체력 회복을 한번 더 하긴 할 건데 확실히 세, <laughs> 딜량은. 어? 삼 타 좋고요. 일단 교대 카운트 좀 벌어주고, 이거는 그냥 한 대 맞아주고요. 볼 터트리려고. 뭐 이거는 맞을만 하죠, 지금은.
어? 야, 낚였네 내가. 와, 변신 후 딜이 진짜 너무 좋-, 야, 잠깐만. 볼 하나 터졌는데도 금세, 금세 채웠나 보네. 깜짝 놀랐네 순간. 좋구요. 와, 깡센데?
覚悟するのは貴様の方だ。そろそろ終わりにするか。
나이스. 안 막히기만 하면 돼요.
俺も行くぜ。
일단 변신 한번 가고요. 나이스. 칼베니싱도 좋았고, 이거 봐, 얘가 <laughs> 아츠드로우가 미쳤어요 진짜. 이게 두 번째 매능이 너무 사기야.
イエーイ、やったぜ。
일단은 오천크스를 이렇게 써봤는데요. 야, 확실한 거는 진짜 술 안 취하니까 <laughs> 그나마, 그나마 잘 잡는다 이걸로. 근데 일단 제 오천크스 후기를 말씀을 한번 드리자면은, 뭐 남들은 다들 좋다 좋다 뭐 딜 막 미쳤다 막 이러면서 막 얘기는 하는데, 내가 지금 딱 드는 느낌이 뭐냐면은 지금 다른 사람들이 너무 딜뽕에 취해 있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 당장에 딜만 너무 센 거 보인, 너무 센 게 딱 눈에 보이니까. 제가 생각하기로는 오천크스는 좀 별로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그저 딜만 세. 너무 너무 딜만 세요. 너무. 뭔가 얘 하나로 좀 덱이 좀 더 불안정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생방하면서 아까 전에 막 파쿠라한테 타격 두 대 맞고 죽었거든요? <laughs> 그 정도야 얘가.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별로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얘를 출전할 바에 그냥 차라리 노고지터 넣고, 케프라가 없으면 노고지터를 넣고 막 그렇게 나가든가, 아니면은 빨지트를 나가든가 둘 중 하나 할 것 같아. 얘가 나갈 일이 있을 경우는 뭐 제 상황에서는 아마 노노파? 그 정도 빼고는 막 출전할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아, 물론 제가 할 때요. 초삼 오천크스의 제일 좋은 점은 첫 번째 매능보다 두 번째 매능이 진짜 좋은 것 같고요. 아츠 드로우를 하면서 아츠 속도 업을 해주면서 이래버리니까 막 두 장씩 떨어지고 그런단 말이지. 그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딜 자체가 너무 세요, 얘가. 제가 지금 삼성밖에 안 되는데도 지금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막 변신 오반 이제 변신 전에 막 원콤 내고 막 이래버릴 정도라서 일단 딜 자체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타격 딜량은. 네, 조금 아쉬운 점을 얘기하면은 이제 두 번째 매능에 첫 번째 매능의 기력 회복이 아니고 차라리 두 번째 매능의 기력 회복이 달렸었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네요.